딴따라단, 여러분 안녕하세요, 단미호입니다. 오늘은 입양하세요가 업데이트가 있는 날이죠. 근데 이번에 봄 업데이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설레는 봄 첫 꽃맞이 신규 미니게임 패션 피버, 새봄 새 친구들 산비둘기와 산토끼, 새로운 테마의 탑승물, 장난감 펫 의상이 한가득하면서 봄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3월달이 돼가지고 이제 봄이잖아요. 아주 형형색색의 이쁜 펫들이 생겼을 것 같은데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돈 옆에 캔디 모양이 생겼고요. 그리고 봄축제 해가지고 이동하기가 생겼습니다. 이 길을 따라가면 이번에 봄 업데이트가 어떤 식으로 진행됐는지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캔디 있는 거 보니 아까 쓰여진 대로 미니게임을 해서 캔디를 모은 다음에 아이템을 사는 그런 구조가 있는 것 같고요. 계속 따라가 볼까? 이쪽으로 쭉쭉쭉쭉. 오! 오! 오, 여기 뭐야? 여기 놀이터 있던 공간 아니야? 헉, 놀이터 있던 공간에 큰 꽃이 막 주위를 이렇게 자이언트처럼 마치 우리가 소인국 사람이 된 것처럼 돼버렸어요. 길을 한번 그럼 따라가 보죠. 두근두근 설레이는 이 마음. 와! 와, 나 작은 그 앨리스가 된 것 같아. 우와! 오! 우와, 뭐야? 와, 저기 왼쪽은 상점이고요. 뭔가 이렇게 모래성 같이 생겼어요. 여기 커다란 모래삽도 옆에 있고요. 와, 그리고 정면에 보이는 거는 마치 모자 상점 같이 생긴 그런 건물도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는 저건 뭘까요? 뭐지? 도시락 통인가? <laughs> 와, 와, 여기 뭐야? 내가 작아진 거야? 맵이 커진 거야? 헉, 신기하다. 와, 놀이터가 특이하게 변했어. 여기는 이제 6일이 지난 후에 업데이트가 된다고 합니다. 수납장 같은 건데, 와, 수납장이 왜 이렇게 커? 아, 앞으로 일주일 후에 이곳에 뭐가 나올지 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왼쪽, 여기 파란색, 아니 핑크색, 보라색 이 공간 한번 가보도록 하죠. 펜 모양의 발자국이 있었거든요. 오, Hi! 와, 완전 패셔니스트 같은 패션계의 거장 같은 그런 기린이 한 마리 서 있네요. 친구들이 어서 와요. 정말 흥분되는 날이죠? 각 방에서 패션쇼가 열린답니다.
주제를 잘 표현한 가장 멋진 의상을 선택해주세요. 제일 매력적인 펫을 골라 멋지게 꾸며주세요. 경쟁자들이 깜짝 놀랄 만큼요. 나만의 one pick도 찾아보세요. 최 밀어주기를 권장해요. 세 번의 투표 기회가 있으니 현명하게 사용하세요. 데스몬드는 아주 멋지잖아요? 이러는데, 아, 여기 패션 피버라는 게임을 통해가지고 친구들이랑 게임을 해가지고 가장 멋진 펫을 투표로 뽑는 건가 보다. 근데 솔직히 이런 게임은 이제 약간 친구들이 많이 필요한 <laughs> 그런 게임 아닌가? 어쨌든 미니게임 공간이 있고요. 여기서 이기면 아마 캔디를 주겠죠? 아마 그럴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봤으니까 그 옆에 새로 생긴 건물을 또 봐야겠죠? 저기, 여기 모래성같이 생긴 이곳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여기 길거리 횃불도 그냥 횃불이 아니야. 이걸 뭐라 그러더라? 성냥개비? 성냥개비 횃불이에요? 아니, 성냥개비 짱 커. <laughs> 상자인가 보다. 과연 어떤 걸 판매할까? 궁금합니다. 슥, 슥. 여기 데스몬드다. 데스몬드. Hi. 그래, 그래. 어서 들어와. 쇼핑하려고 원하는 건 다 있어. 에그로 계산하면 돼. 에그만 받거든. 요즘 가장 안전장애 화폐잖아. 들어봤지? 그럼 한번 해보는 거야. 미니게임을 즐겨가지고 하면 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미니게임을 즐겨가지고 요 알을 모아서 여기 있는 걸 살 수 있다고 합니다. 볼까요? 와, 이거 가오리연이잖아. 너무 귀엽다. 가오리연. 그리고 여기 꽃구름 인형. 와, 너무 귀여워. 장난감. 여긴 장난감 코너인가봐. 그리고 이거는 꿀물. 맞네. 꿀딸랑이. 와, 와, 물뿌리개 목줄. 와, 물뿌리개 목줄. 이번에 뭐지? 봄 업데이트 진짜 끝장나는데요? 그리고 버전 원반. 와, <laughs> 귀여워. 네, 여기 왼쪽은요. 헉, 펫 장식인가봐. 펫 토끼 머리띠. 대박. 이거 크게 볼까요? 크게? 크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토끼 머리띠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뭐야? 사랑의 자물쇠 하트락 목걸이. 벚꽃 귀걸이. 와, 귀엽다. 딸기 머리핀. 와, 그치. 지금은 딸기가 맛있지. 그리고 이거는 꽃 리스핀? 꽃 리스핀이라고 합니다. 꽃베레몽. 와, 귀여워. <laughs> 그 다음에 이건 뭐야? 꽃 외눈 안경. 아, 눈 한쪽에 꽃을 두는. 근데 가격이 뭐야 이거? <laughs> 꽃 외눈 안경 엄청 비싸네. 그리고 여기 보면은 펫도 있습니다. 산토끼가 있고요. 산비둘기가 있네요. 와, 귀여워. 나는 산토끼도 좋고 산비둘기도 좋은데 굳이 지금 가장 귀여운 걸 따지려면 현실에선 전 토끼가 더 좋은 편이지만 지금 여기 왼쪽 두 번, 왼쪽이랑 오른쪽 두 개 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하면 전 산 비둘기가 더 귀엽긴 하네요. 뭔가 이 날갯짓이 약간 하찮은 귀여움이라고 해야 될까? 귀여운디? 그리고 보더콜리! 우와! 강아지 펫이 나왔습니다. 이 친구는 로벅스 펫인가봐요. 150 로벅스. 한번 지금 수령 눌러보자. 한 마리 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더콜리 1호서. 보더콜리는 등급이 레어 등급이고요. 150 로벅스입니다. 지금만 파는 거겠죠, 아마? 봄 시즌 이벤트가 끝나면 사라지지 않을까. 헉! 데이지 모빌? 와, 야, 이거 완전 결혼식 갈 때 신혼여행 차 같은데요, 이거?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건 꼭 사야겠다. 이거 놓치면 너무 후회할 것 같은데? 너무 이쁘다. 와, 그리고 여기 뒤쪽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6일 그리고 13일이 있는데 클로디아라는 NPC가 빙글빙글 돌고 있어요. 약간 개 같죠, 개? 맞네요. 꽃게네요. 장애물을 가재인가? <laughs> 여기 개발 중인 건가 봐. 와, 뭐야. 이 레버는 뭐지? 나중에 이 레버도 내릴 수 있는 건가? 신기하다, 신기하다. 이거 뭐야, 이거. 성냥불을 가지고 있는 사람 동상? <laughs> 어쨌든 이렇게 해서 와, 업데이트가 많이 됐는데 다음 시간에 한번 미니게임을 즐겨보고 아이템을 구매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봄 업데이트 너무 예뻐요. 이쁜 게 진짜 많이 나왔어. 근데 약간 여자 유저들이 진짜 좋아할 것이 굉장히 많은 업데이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보더콜리가 진짜네. 보더콜리 너무 귀엽다. <laughs> 어쨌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